신발끈이 풀리면은요, 걷다가 그 신발끈을 밟고 넘어져서 자칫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신발끈 묶는 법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발끈 안 풀리게 묶는 방법은 보통 한 번 묶으시는데 한 번 더 돌려줍니다. 이게 잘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되겠습니다. 등산 시에는 춥지도 덥지도 않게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입고 벗는 것을 귀찮아하지 마시고 더우면 벗고 추우면 입어서 일정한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레이어링 시스템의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등산로에서는 앞사람과 삼 보에서 오 보 정도 간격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둘. 걸을 때는 될 수 있으면 보폭은 좁고 그리고 낮게 디디셔야 합니다. 셋. 발바닥 전체를 디디셔야 합니다. 넷. 발끝, 무릎, 명치를 일직선화하고 디딘 발로 중심을 이동합니다. 산행 중 안전사고는 하산 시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출발 준비만큼이나 하산 준비도 중요하죠. 다 중요합니다만 특히 드시는 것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내려가서 맛있는 걸 드신다고 배고픔을 참으신다면 하산 시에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신발끈이 풀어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조여 주십시오.